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에 하나님은 물질 세계와 모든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 하나님은 동물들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동물들과 사람은 같은 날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동물의 본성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동물과 다릅니다. 인간은 동물의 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인간은 예술적이고 창조적이며 하나님의 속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지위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에 있을 때만이 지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지위를 지킬 때만이 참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질 때만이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성장하지 않을 때 인간은 동물의 수준으로 타락하게 되고 동물과 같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살아있지만 죽은 자와 같습니다. 인간은 그의 지위를 잃고 동물의 수준으로 타락하여 그 사람은 동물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육체가 됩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사람이 그의 지위를 잃고 동물의 수준으로 타락했을 때 하나님은 매우 근심하셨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이 죄악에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사람은 원래 아담입니다. 아담은 먼지 또는 진흙이란 뜻입니다. 사람은 진흙 한 덩어리로 만들었으므로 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며 주인입니다. 그것은 인간으로서 그의 지위를 잘 지킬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기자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할 때 그분 자신의 형상대로 그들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 인간 존재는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형상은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 사람 안에 거룩한 어떤 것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사람 안에는 신성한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가능성들은 무한한 것입니다. 사자는 힘이 세지만 그는 동물에 불과하여 그 힘을 먹이 사냥하는 데만 쓰는 것입니다. 둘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성장합니다. 사람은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은 만물을 다스립니다. 하나님께서 전 세계를 통치하시기 위해서 사람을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소망은 하나님을 좀 더 많이 닮아가는 것이 소망인 것입니다. 셋째, 사람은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목적을 가지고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으로 하여금 다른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스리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을 다스린다, 다스린다는 것은 사람을 세상의 청지기로 정하시고 모든 피조물들을 감독하고 돌보도록 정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기주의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이기주의적인 사람은 청지기가 될 수 없습니다. 이기주의적인 사람은 동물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배고픈 새끼들 앞에서 엄마 사자가 사냥한 것을 혼자 먹어치우는 아빠 사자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 청지기가 되어 다스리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안에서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안에서 그의 인생의 목적을 발견할 때까지 행복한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창, 사람을 창조할 때 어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게 하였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명을 완수하려면 그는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을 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인간으로서의 신성한 임무를 포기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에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다윗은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 수행하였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세계 선교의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 수행하였습니다. 바울은 목숨을 바쳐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수행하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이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 링컨은 그의 정직한 성격에 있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성경에서 인간의 권리를 보호하는 일을 사명으로 삼고 그 일을 하였기 때문에 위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데 전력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은 사람을 보시고 행복하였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은 첫 다섯 날을 모든 피조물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여섯째 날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늘들과 땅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러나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는 것을 끝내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시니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피조물 가운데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특별히 기뻐하셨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가장 좋게 여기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알고 하나님 그 생명을 개인적으로 경험한 후에 그 자신의 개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 말씀 안에서 자신의 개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가정의 배경과 환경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자신의 개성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인간의 조건을, 조건을 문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개인적으로 창조하시되 개성과 특성을 갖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각각의 사람들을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기 때문에 한 사람도 태어나지 않았어야 할 사람이 아주 없는 것입니다. 아주 평범하게 보이는 사람도 마음은 성령을 모시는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 면전에서는 이스라엘과 같이 작은 나라이든지 로마 제국이든지 목적과 의미가 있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시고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이 진리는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세계에 육십억 인구가 살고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각자를 개성과 특성들로 창조하셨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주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아멘.